이천이십오 년 세계가 다시 한번 놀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군사 기술이 있습니다. 하늘에는 KF-21 스텔스 전투기, 바다에는 핵 추진 잠수함, 그리고 지상에는 현무-육 장거리 미사일. 이 세 가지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전 세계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방어만 하지 않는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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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행기 먼저 하늘의 지배자 KF-21 보라매. 이 전투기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제작한 사 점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입니다. 보라매는 하늘의 매를 뜻하며 그 이름처럼 빠르고 강력한 공격력을 상징합니다. 개발 주체는 KAI, 한국항공우주산업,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전폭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미국의 에프 삼십오에 버금가면서도 가격은 절반 이하로 낮추는 것이 목표였죠. KF-21은 듀얼 엔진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두 개의 지이 에프 사백십사 엔진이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을 만들어내며 작전 반경은 약 천팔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기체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복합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 무게는 가볍지만 강도는 매우 높습니다. 또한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하여 최대 이백 킬로미터 거리의 적을 탐지하고 동시에 스무 개 이상의 표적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무장은 다양합니다. 공대공 미사일인 미티오, 공대지 미사일, 정밀 폭탄, 그리고 한국형 장거리 미사일도 탑재할 수 있습니다. KF-21의 핵심은 바로 은밀함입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이 작고 적의 탐지망을 피하면서도 신속히 타격할 수 있죠. 이것이 바로 한국형 스텔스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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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다음은 바다의 그림자 핵추진 잠수함 프로젝트입니다. 공식적으로 한국 정부는 아직 연구 중이라고 하지만 이미 여러 보고서에서는 한국이 소형 원자로 기반의 잠수함 엔진을 개발 중이라고 전합니다. 현재 한국 해군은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을 운영 중인데요. 이 잠수함은 에이아이피, 공기비회전 추진 시스템을 통해 이 주 이상 수면 위로 떠오르지 않고 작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 추진 잠수함은 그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수개월 동안 잠항이 가능하며 사실상 바다 속의 유령이라 불릴 정도로 은밀합니다. 한국이 이 기술을 확보하게 되면 일본과 중국 사이에서 완전한 해양 억제력을 가지게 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잠수함이 단순히 방어용이 아니라 현무 육 미사일을 탑재할 플랫폼으로 설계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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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돌 그리고 바로 그 세 번째 주인공, 대한민국의 창, 창, 이라 불리는 현무 육 미사일. 현무 시리즈는 이미 오랫동안 한국의 미사일 전력의 중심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무 마이너스 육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무기입니다. 최대 사거리 삼천 킬로미터 이상, 탄두 중량은 이 톤 이상, 명중 오차는 불과 삼 미터 내외. 이 정도면 사실상 전략 미사일 수준입니다. 또한 지피에스와 아이엔에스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유도 시스템 덕분에 악천후나 전자 교란 상황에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현무 육은 지상에서 발사할 수도 있지만 핵 잠수함에서 에스엘비엠, 잠수함 발사형 탄도미사일 형태로도 발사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곧 한국이 바다 속에서도 언제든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는 뜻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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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니바퀴 이 세 가지 무기가 하나로 연결될 때 한국은 완전한 별표 별표 삼축 체계 three axis system 별표 별표를 구축하게 됩니다. 일. Kill chain 적의 위협을 미리 탐지해 선제 타격. 이. 케이에이엠디 Korea Air and Missile Defense 미사일 방어 체계. 삼. 케이엠피알 Korea Massive Punishment and Retaliation 대규모 응징 보복 시스템. KF-21 이 하늘에서 적을 억제하고 핵잠수함이 바다에서 은밀하게 움직이며 현무 육이 지상에서 치명적인 한 방을 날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함께 작동하면 한국은 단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는 완벽한 억제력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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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그래프. 기술적으로도 이 프로젝트들은 한국 산업 전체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KF-21은 국내 부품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전자장비, 소재, 항공 소프트웨어 등 모든 분야의 기술 수준을 끌어올렸습니다. 핵잠수함 프로젝트는 원자력, 제어 시스템, 해양 로봇 기술까지 발전시키며 민간 에너지 산업에도 영향을 줍니다. 현무 육은 한국형 지피에스, 인공위성 기술과도 연결되어 우주 방위력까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즉, 이 세 가지 무기는 단순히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 기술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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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이제 한국은 단순한 방어국가가 아닙니다. 그들은 자주국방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KF-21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며 일 대당 가격은 약 육천만 물결표 칠천만 달러 수준. 이는 에프 삼십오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핵잠수함의 경우 이천삼십 년 대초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 중이고 현무 육은 이미 시험 발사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세계 군사 분석가들은 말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기술 수입국이 아니다. 이제는 기술 수출국이며 미래의 군사 강국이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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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튜디오 마이크 내레이션 마무리. 하늘, 바다, 지상 모든 영역에서 한국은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의 시대, 누가 먼저 기술을 장악하느냐가 승리의 열쇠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열쇠를 쥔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불, 하늘의 KF-21, 바다의 핵잠수함, 그리고 땅의 현무 육, 세 가지 힘이 하나로 합쳐질 때 한국은 더 이상 그 누구의 그림자도 아니다. 음표, outro 웅장한 음악과 함께 화면의 한 줄 자막. 대한민국, 기술로 세상을 지배하다.